안녕하세요. 2024년 10월 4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제가 연재로 계속 배추 이야기 해드리고 있는데요. 요즘은 제가 그 구독자님들의 그 질문 댓글 영상으로 제가 배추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드릴 그 댓글은 이제 이렇게 배추를 보면요, 여기에는 잘은 안 보이지만은 찾으면 보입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고온장애를 받았었기 때문에 이런 데 밑에 있죠. 하이앱 이렇게 황화된 거, 이거 어떻게 하나요? 이거 뜯어내냐 마느냐. 이거 사실 지금 그냥 놔둡니다. 하지만 이건 잠깐 한 게 그냥 놔둘게요. 그냥 놔둬도 아무 관계 없어요. 이 뒤집거려 보이거든. 이제 이 하이앱이 황화된 거, 이거를 떼어내야 되나요? 라는 질문. 그리고 같은 겁니다. 병든 잎 떼어내야 되나요? 즉 노균병이 걸렸거나 이런 거 떼어내야 되나요? 이런 질문. 참고로 무름병은 보이면 빨리 뽑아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. 포기 전체를 제거하고 그 제거한 부위에 흙도 일부 제거를 하고 깨끗한 흙으로 덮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약을 치실 때 뽑아낸 자리는 관주하듯이 물을 좀 더 주셔야 되고요. 일반 병 걸린 거라든지 이제 이렇게 그늘에 뭐 가려졌거나 처음에 어린 잎들이 이제 그 폭염에 아니면 비닐에 좀 닿아 가지고 장애를 받았던 것들이 점점 이제 새로운 잎들이 전개되면서 자기 역할을 다 한 것들은 이제 노화가 됩니다. 이제 그런 잎들은 어떻게 하나요? 라고 질문인데, 보통 그 토마토나 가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제거를 하잖아요. 이제 역할을 다한 것들, 햇빛을 못 보는 것들, 즉 생산적인 활동을 못하고 소모적인 활동을 한 것들은 제거를 하는데, 배추는 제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왜 안 되는가 하면 무름병의 전용 경로가 된다. 즉 벌레가 먹은 것도 무름병의 전용 경로가 되는데, 그 경로가 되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왜? 떼어내면 상처가 생기거든요. 정 보기 싫다 그러면 좀 날씨가 좋은 날 오전에 이제 이렇게 이슬이 마르고 난 다음에 좀 떼어주시면요, 이제 그 저녁에 해지기 전에 이제 그 떼어낸 부분이 상처가 보호가 됩니다. 그게 이제 상처 보호 조직이라 그러는데요. 그 캐루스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걸 그때는 몰라도 어지간하면 그냥 놔두세요. 놔둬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. 굳이 힘들게 할 이유가 없다. 자, 두 번째 질문. 제가 여기 이제 자꾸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, 요 포기 포기 사이에 고랑에 요 두둑이 있고 이쪽 두둑이 있고 고랑이잖아요. 두둑하고 고랑을 합쳐서 이랑이라고 합니다. 이랑. 요 고랑에 있는 요 하얀 포대, 요게 이제 코코 배지입니다. 그 열대지방에 있는 코코넛, 이제 그거를 보통 우리가 뭐를 키우는, 모종을 키우는 상토도 코코넛 배지잖아요. 그걸 이제 분쇄한 그런 건 만드는데 다른 거 좀 섞어 가지고 뭐 버미큘라이트라든지 퍼라이트를 섞어 만드는데 이건 코코 배지다. 즉 코코넛 배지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디 쓰는가 하면요, 인근의 그 하우스에 이걸 사용을 합니다. 유리 하우스인데 대형 하우스입니다. 거기서 이게 1년이나 2년에 한 번씩 사용한 거 이제 이거를 교체를 합니다. 즉 폐기를 한다는 이야기죠. 폐기할 때 제가 이쪽에 복분자 농장에 바닥에 뿌려주면 이게 이제 유기물이니까 아무래도 뿌려놓고 나면요, 뿌려놓은 밑에는 땅도 부슬부슬하고 좀 좋아지지 않겠나, 즉 토양의 물리성이라든지 통기성 이런 부분이 좋아지지 않겠나, 이런 의미에서 제가 구해온 겁니다. 어차피 이제 폐기하는 거 가져갈 인근 농가에 공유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얻어온 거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이거 왜 이걸 심었는가 하면 실험적으로요, 어차피 거기서 토마토를 키웠고 이제 관주를 해가지고 이게 물비료가 많이 들어갔단 말입니다. 그러면 이 배지 안에 비료분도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그 포기 포기 사이에 처음에 한 몇 포기 정도, 한 10포기 가까이를 제가 심어 놨었습니다. 모종을. 왜? 나중에 혹시 모종이 죽으면 요 포기 파기 사이에 있던 것들을 제가 뽑아 가지고 죽은 자리에 이식을 하려고, 금년도 워낙 폭염이 심해 가지고 그런데 다행히도 한 포기도 안 죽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배지에다 한번 옮겨 심어 봤습니다. 처음에는 좀 옮겨 심으니까요, 몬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예, 몬사를 많이 하는데 이제 또 뿌리 활착이 되니까요 잘 살아요. 그래서 요놈 봐라 싶어요. 잘 살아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내일 제가 방제를 한번 하고는요, 이제 이걸 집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. 요거는 이제 저희 자꾸 더 놔두면 약 칠 때마다 약이 묻으니까요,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집에 가져가서 저는 앞베란다 좀 넓습니다. 저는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 앞 베란다를 온실 개념으로 좀 넓게 만들었어요. 대략 한 8평 됩니다. 남향이고 빛이 많이 들어옵니다. 유리가 다 막혀 있어 가지고. 그래서 이제 유리온실처럼 저도 이게 실내에서 키우면서 이렇게 이제 요 넓은 잎들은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이런 잎들을 만드는 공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 이제 먹을 만큼 쌈 싸 먹을 정도, 요 정도 크기, 요거는 이제 하나씩 떼 가지고 먹을 때마다 제가 베란다에 놔두고 소위 말하는 베란다 원예를 할 생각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궁금증 해소되었죠. 다음 이제 세 번째, 이제 농약을요, 자꾸 최근에 보면요, 그 뭐 칼슘제 뭐 쳤는데 갑자기 이상해졌다, 배추에, 이제 이런 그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게 왜 그런가 하면요, 이 배추는 그 엽면적이 넓은 작물입니다. 엽면적이요. 즉 여기에 있는 그 광합성 하려고 펼쳐지는 이런 잎들이 엄청나게 많잖아. 이 많은 면적의 잎들이 이게 펼쳐졌기 때문에 이 펼쳐진 것은 반대로 말하면 이 앞면에도 기공이 한 20% 있고 뒷면은 기공이 한 80% 있잖아요. 그러면 이 기공을 통해서 수분이 배출됩니다. 언제 배출되느냐? 빛이 쨍쨍할 때, 즉 광합성이 왕성하게 이루어질 때 정산작용도 왕성하게 이루어지면서 기공이 열려서 수분이 배출됩니다. 그런데 요 시간대에 약을 치게 되면 이제 약해를 받을 수 있어요. 이제 온도가 뚝 떨어졌으니까 뭐 괜찮겠지. 저 과수 생각하고 감나무나 사과나무나 한 10시까지 쳐도 괜찮더라. 그래서 한번 이제 치는 경우가 있어요. 장애 받습니다. 제가 그저께 생강약하면서 약을 치면서 요게 제가 무도 잠깐 뿌려줬잖아요. 그날 제가 배추는 안 뿌렸습니다. 그날도 제가 영상 설명하면서 배추는 안 뿌린다고 말씀드렸어요. 왜? 장애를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이렇게 생강치고 여기 울금 강황요, 요 강황 여기도 쳤어요. 근데 이런 데 문제가 없어요. 문제가 없는데 보시다시피 요게 지금 이틀 지났잖아요. 제가 그저께 저녁에 저 그저께 아침에 쳤는데 그때 9시 50분인데 일기예보가 구름이 다소 많고 그 공기질은 좋습니다. 이런 그 일기예보가 떴길래 쳤는데 저 상부에 보면요 조금 안 좋죠. 말렸죠. 장애 받은 겁니다. 요거 장애 받았어요. 왜? 기공이 열린 상태에서 제가 쳤으니까. 근데 요 정도는 큰 문제는 없어요. 요 정도는 좀 회복이 되고 있는 중인데요. 아무래도 장애를 받았다. 즉 배추는요 얘보다 잎이 더 넓어요. 그러면 장애를 더 많이 받는다. 장애를. 그러니까 절대 이제 지금 온도가 참 지금 시간이 10시 40분입니다. 10시 40분인데도 어제 내린 비가 덜 말랐어요. 그러면서 빛이 있으니까 지금 얘네들은 정산작용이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정산작용이. 이럴 때 이제 농약이나 아유 난 시간이 없어 지금 치고 보자 라고 쳤을 경우에 장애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늘 그런 얘기하죠. 아침에 좀 일찍 치거나 아니면 저녁에 해질녘에 좀 방지를 해줘라. 해질녘에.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. 이건 어제 이제 바람이 좀 불면서요. 비가 좀 와서 오면서 바람이 좀 불었어요. 이제 비가 왔거든요. 이런 건 좀 이제 이제는 그 지가 스스로 펴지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광합성이 좀 무성하게 왕성하게 된 시기니까요. 이렇게 잠깐 정도는 이렇게 살짝 펴주면 좋습니다. 이 덮이면 이 부분이 광합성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건 살짝 펴주면 좋은데 이거 아마 내일 가면 다 펴집니다. 펴지는데 우선 보기가 그러니까 제가 영상 설명하면서 이렇게 한번 펴줘 볼게요. 이렇게 예, 펴줘 보면서 또 그리고 이제 보다 보면요, 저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. 내 그저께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여기는 지금 없네요. 없는데 간혹 보면요, 이렇게 이제 어떻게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서로 막 하다 보면 덮이다 보니까 서로 아직은 아닌데, 이제 요거는 이제 속에 이제 이렇게 이제 결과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. 되는데 벌써 두 개가 서로 악수하듯이 붙어가 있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좀 광합성이 덜 될 거 아닙니까? 근잎인데 붙어가 있으니까요. 이런 경우는 살짝 이렇게 떼주면 좋다. 살짝. 살짝. 속잎은 일부러 벌릴 필요는 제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. 지 스스로 결국 다 됩니다. 되고, 이제 온도가 문제예요. 지금 경기 북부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기도 덮였잖아요. 경기 북부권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추울 것 같아요. 특히 대관령이나 이쪽은 더 춥고요. 그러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안 됐고 이렇게 쌈을 안 싼 상태에서는 추위가 와버리면요, 결과가 진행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배추는 정식 시기가 중요하다. 너무 늦게 모종을 심는 경우에 그때는 그 배추가 그 결과가 안 될 수가 있다. 뭐 그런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예. 아이고, 어제 바람 조금 불고 비 왔다고 비도 많이도 안 왔어요. 비 온다고 제가 물도 안 줬는데 일기예보에 비가 많이 온다 어쩐다 하길래 제가 안 줬더니 비 살짝 왔습니다. 살짝. 예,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달팽이, 벌써 10분 했네요. 달팽이는 제가 별도로 말씀드릴게요. 달팽이의 효과 좋은 거 제가 지난해 달팽이 방제법 9가지 설명드렸는데요. 너무 복잡하다. 단순하게 진짜 효과 좋은 거 추천할 거 한 가지 내지 두 가지만 좀 추천해 달라. 뭐 이런 그 요청이 있어가지고 달팽이 관련해가지고는 제가요, 바로 제가 영상 이어서 하나 만들어서 이건 오늘이나 내일쯤 제가 공유시켜 드릴 테니까요. 참고 바랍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그 노란잎 하엽 황화 증상 되어 있거나 그 병든잎 떼어내야 되나요? 라는 질문 그냥 두십시오. 특히 노균병 걸렸다고 보기 싫다고 떼어내면요, 아니면 그 달팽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얼기설기 잎이 아주 보기 싫다 떼어내면 떼어낸 자리에 상처가 나가 도리어 무름병이 옮길 수 있다. 그러니까 떼어내지 마십시오. 사람도 뭐 팔이 다쳐가지고 기부스를 했다, 그 팔 보기 싫다고 팔 떼어낼 수는 없잖아요. 고쳐야죠. 예, 마찬가지입니다. 노균병이 부분적으로 와도 노균병 전문약제, 노균병은요 일반 그 살균제 안 죽습니다. 노균병은 노균병 등록되는 전문약제를 잡아야 됩니다. 일반 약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노균병이 등록되어 있는 그런 약제, 예, 제가 소개시켜 드렸죠, 몇 가지요. 예, 그런 약제로 뭐 미리카트, 뭐 젠프로, 조르백 불씨, 카브리오 A, 뭐 캐스팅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텃밭농 같은 경우는 탄저하고 같이 겸할 수 있는 뭐 캐스팅이나 카브리오 A 이런 거 제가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런 전문약제를 쳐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치료를 해주시고 그리고 중단을 시키고 부분적으로 엽록소가 있는 이런 잎들이 광합성 작용을 해서 배추를 키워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떼어내면 안 된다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쌈채소를 활용하려고 저렇게 키우고 있다. 그리고 한낮에는 약 치는 걸 제발 배추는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약마다 차이 나는데요. 괜찮은 약도 있는데 또 장애를 받는 약들도 있거든요. 예, 늘 멋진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비 온 뒤라서 날씨가 하늘도 참 맑고 좋으네요. 예, 이럴 때 늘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